안녕하세요. Kidult Video입니다. 서른네 번째 영상은 디오라마의 시내전차 도입과 가로등 밝히기 두 번째 편입니다. 증축한 부분에 가로등을 도입하려고 일단 전차선을 철거하였습니다. 색칠하려다가 한가람 문구에 가니 회색 아스팔트가 있었습니다. 뒷면을 벗기면 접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가로등의 설치 간격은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요. 백오십분의 일로 하면 십삼 센티미터가 약간 넘는데 십오 센티미터로 정했습니다. 가로등은 하이웨이 타입입니다. 가로등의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N스케일로서는 살짝 커 보입니다. 실제 가로등의 높이는 오에서 칠 미터 정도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스팔트용 매트를 깔은 후에 송곳으로 가로등 지지대를 뚫고 하나씩 설치했습니다. 열 곳에 가로등을 세웠습니다. 전선은 아스팔트 매트 밑에 두었습니다. 열 군데 가로등의 빨갛고 검은 전선을 따로따로 묶어 접속 단자에 연결하였습니다. 배터리 홀더에 연결하니 전기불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너저분한 전선을 깨끗하게 정리정돈하게 되는 후반부의 영상을 보게 되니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선을 정리하기 위해서 전기 전자에 밝으신 모형항공인과 방문한 세운상가. 이곳은 분양가 이백만 원으로 해태제과에서 경품까지 걸었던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용하던 부스바와 같은 제품이 있었는데요. 오 밀리미터 폭의 동테이프가 있어 구매하였습니다. 전선을 대신하는 동테이프를 보호하기 위한 내열 절연 테이프도 십오 밀리미터짜리로 구매하였습니다. 이제 작업 시작입니다. 캡톤 테이프를 깔고 동테이프 두 개를 깔았습니다. 두 개를 깐 이유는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를 연결하기 위함입니다. 가로등의 전선을 하나씩 납땜해 나갔는데요.
마이너스.
납땜의 요령은 달구어진 인두를 고정하고 납을 밀어넣는 것으로 끝을 냅니다.
이 커넥터를 사면 여기는 잘 부러집니다.
잠시 영상을 보시면서 납땜하는 요령을 익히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
모든 준비가 끝나 증기기관으로 발전기를 돌렸습니다. 현장에서 네 개의 가로등을 밝히는 것에는 성공하였지만 열 개의 가로등은 용량이 부족하여 실패하였습니다. 미리 준비한 건전지를 사용해서 불을 밝혀봤습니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시내 전차의 운행, 가로등 및 일부 건물의 전기불을 밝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